지금 작업 진행할 차량 포터 투 차량이고요. 최근에 출시한 가스 차량입니다. 리프트가 설치가 된 차량인데요. 휠 교체하러 방문을 주셨고요. 후륜 쪽에 메소드 휠과 전륜 쪽에는 십팔 인치 BMW 휠로 인치업 해드릴 겁니다. 포터 투 카고 차량의 교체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 전륜 쪽에는 BMW 어, 오 시리즈 십팔 인치 휠입니다. 차주분께서 인치업 장착을 매우 원하셔서 십팔 인치로 세팅을 해드릴 거고요. 후륜 쪽에는 메소드 휠로 타이어는 그대로 살려서 장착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차주분께서 어, 요 BMW 십팔 인치 휠을 도색을 좀 하고 싶어 하셨는데요. 뭐 무광 블랙이나 이렇게 유색으로. 근데 우선, 어, 이렇게 실버 폴리시 색상으로 먼저 사용을 해 보시고 난 다음에, 어, 도색은 나중에 하는 걸로 추천드렸습니다. 여기에 세팅해 드릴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 수출형 모델이죠. 라우펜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둘두로 사공일팔 사이즈로 세팅을 도와드릴 겁니다. 포터 투 차량에, 어, 순정으로 장착되는 휠 너트 이십이 밀리미터 hex의 막창 너트인데요. 휠 교체를 하면서, 어, 크롬 캡이 씌워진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캡 너트로 네 바퀴 모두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추가 옵션 사항이라서 옵션 선택을 해주신 거고요. 특히나 BMW 휠을 장착할 경우엔, 어, BMW 허, 어, 휠의 허브 내경 사이즈와 포터 투 차량의 허브축 외경 사이즈가 틀리기 때문에 가급적 이렇게 알루미늄 허브링 장착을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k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should have stayed. Yeah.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네, 어, 휠 허브 내경에 허브 링이 삽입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BMW 휠을 장착하게 될 경우에 허브 링 장착을 안 하면 고속주행할 때 핸들 떨림이 어, 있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허브링 장착을 권해드립니다.
다시 너를 만나면 똑같은 이유로 분명 멀어질 걸 알고 있어. 참을 수밖에 잊지 못해. 어떻게 널 잊어. 보내지도 못하는 이런 말 알아줘. 바뀌지 않을 너라서 똑같은 이유로 우리 아파할 걸 알고 있어.
네, 포터투 카고 차량의 십팔 인치 BMW 휠과 메소드 휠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 어, 차주분께서 BMW 휠 장착을 정말로 간절하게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십칠 인치 인치업을 원하셨는데요. 현재 십칠 인치 BMW 휠 장착이 어려운 관계로 어, 차주분께서 오히려 십팔 인치로 한 사이즈 더 업해서 어, 인치업 장착을 요청하셨고요. 깔끔하게 세팅이 됐습니다. 세팅해 본 결과 테스트 주행도 해 보니까요. 어, 일단 지금 전혀 간섭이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됐고요. 차주분께서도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꽤나 만족을 하셨습니다. 후륜 쪽에는 메소드 휠, 기존의 십삼 인치 타이어 그대로 살려서 세팅을 도와드렸고요. 추가 옵션으로 어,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휠 너트, 전륜, 후륜 네 바퀴 모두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어, 특히나 BMW 휠 장착할 때 전륜 쪽에는 알루미늄 hub ring, BMW 전용 알루미늄 hub ring으로 어, 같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포터투 차량에 십팔 인치 BMW 휠 세팅한 결과 어, 주목할 만한 점, 아마도 자동차 검사에서 큰 문제가 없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휠하우스 휀다 라인에 십팔 인치 휠 타이어 세트가 딱 떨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물론 후륜 쪽 휠, 메소드 휠의 경우 포터투 카고 전용 휠이라 어, 적재함 라인 꽉 차게 세팅이 돼서 어, 사이드문 개폐를 해서 지게차 작업을 해도 간섭이 없고요. 당연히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는 그런 세팅입니다. 네, 포터투 카고 차량의 BMW 십팔 인치 휠 작업을 진행하면서 가장 우려스러웠던 부분은 간섭 여부. 어, 차량 자체에 차체 내 간섭은, 어, 전혀 없는 거 확인했고요. 하나 더는, 어, 휠 돌출로 인해서 자동차 검사에서 문제가 있지 않을까 어, 염려했는데요. 최종 장착하고 확인해 본 결과 어, 휠 하우스 휀다 라인 딱 맞게 떨어져서 자동차 검사에서도 크게 문제없지 않겠나 어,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해서 포터투 카고 차량에 인치업 장착해드린 십팔 인치 BMW 휠 교체 작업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